봉돌이 왔어? 어, 이상해. 가자. 응. 아우, 깨끗해졌다. 목소리는 여전하네. 봉돌아, 여기 어디야? 나오세요. 어, 나와도 돼. 이상해. 뭐야? 응, 괜찮네. 아우, 착해. 아이, 착해. 응, 집에 왔다. 어디야? 어이구.
지 장난감 꺼내주려고 병원에서 가지고 놀던 거라.
빠스락. 빠스락. 야, 목소리는 똑같네. <laughs> 아, 이쁘짓다. 그죠? 아이고, 잘생겼네. 봉돌아, 여기 어디야? 어야? 맞춘이. 저 형님 아들 있어. 어. 응? 어. 에이, 귀엽다. 형님 아들 있지? 맞춘 형님 아야. <laughs> 맞춘.
또 애 괴롭히려고 저.
되게 막 그렇진 않네. 고양이들 좋아하는구나. 사람도 좋아해야 돼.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난리 났다, 쟤들. 애기야, 애기. 야타고 다. 이 겁이 나. 뭐가 겁이 나? 응? 빠빠 있고 물 있고. 응? 봉돌아. 자. 아이고, 냄새 맡아봐. 아, 옳지.
나라.
아이, 착해라, 우리 봉돌이. 이거 겁이 많았어. 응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, 우리 봉돌이 이뻐. 아이, 봉돌이 이뻐.
F. F.
응.
왜 도망가는데, 지금.
아이고, 이뻐. 잘생겼다. 응. 됐다. 거기 있어. 아이고, 이뻐. 봉돌아. 돌.
그러니까 이래 겁이 많으니까 그래 울어 제끼지.
그러니까요. 아, 잘생겼다. 어, 경호보다 잘생긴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아저씨 맞아? 저 아저씨가 잠자리채로 잡았어? <laughs> 눈 동그래가 쳐다본다.
저 아저씨가 탁 잡았어? <laughs> 귀엽다. 너무 잘생겼다. 인물 완전 좋네.
아, 깨끗해 지금.
응.
아이, 그래. 털.
봉돌 또 울어. 어야? 이상한 목소리. 우리 션이 방인데 그지? 션아, 애기 왔지? 션이 이제 방 뺏겼다. <laughs> 봉돌이라고 해. 응? 봉돌아? 션이 안 절부져. 애기 왔지? 응. 귀엽다. 봉돌? 응, 경계하노. 션아, 애기 이뻐? 봉돌이? <laughs> 귀엽다. 션이. 션아, 애기 만져보고 싶어? 응? 어디 이런 곳이 다 있어? 봉돌아. 고양이 구경해? 맞춘이 동생 왔네. 화장실. 화장실. 맛있는 거 주세요. <laughs> 봉돌이 맛있어요. 착해. <laughs> 맛있어? 맛있더나? 에이, 에이, 너무 맛있어? 엄마 잔다. <laughs> 봉돌이 엄마 불러? 왜? 엄마 불러? 어? 왜? 엄마 불러? 엄마 왔네. 엄마야. 봉돌이 엄마 불렀어. 아이, 저 학지. 뭐 금방 또 잊어버렸어. 학지라 학지. 아. 엄마, 엄마. 봉돌아. 어야? 엄마지? 응. 엄마 불렀어? 어. 약 먹자. <laughs> 엄마를 불렀어. 응, 엄마 왔네. 응. <laughs> 엄마 막 불렀어? 응. 이거 이뻐. 자자자. 봉돌이 약 먹어야지. 선생님이 약 잘 먹으라 그랬지. 응? 아, 옳지. 아야, 먹었나? 먹었어? 넘어갔어? 넘어갔어? <laughs> 에이, 귀요미. 귀요미. 귀요미 봉돌. 꼴딱 했어요. 몰라. 응, 약 먹는 건 싫어? 귀요미 봉돌. 엄마 불렀어? 응? 엄마 왔지? 응. 응?
왜? 왜 엄마 불렀어? 응? 잠 오더나? 응? 잠투정했어? 골골거려. 자? 봉돌이. 응. 엄마 좋아해요? 응? 응? 봉돌? 울보. 울보 봉돌?
아이고, 불나다.